저는 지금 미국 콜로라도에 있는 카퍼 마운틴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는 저의 제이의 고향과도 같은 곳이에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가 선수 시절 때 매년 여기에 와서 훈련을 했거든요. 콜로라도는 스키, 스노보드의 천국입니다. 왜냐하면 콜로라도 주에 있는 스키장만 해도 한 이십 군데가 넘을 거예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은 프리스코라는 곳이거든요. 근데 프리스코 주변만 해도 봐봐요. 베일 마운틴, 카퍼 마운틴, 브리킨리지, 키스톤, 러브랜드. 벌써 다섯 개의 스키장이 모여 있어요. 그것도 삼, 사십 분 거리 내에. 그러니까 보드를 타러 오는 사람들은 여기가 천국일 수밖에 없는 게, 일주일 동안 여행을 오면 하루는 여기 스키장, 하루는 여기 스키장, 그렇게 하면서 스키장을 여러 군데 돌면서 탈 수 있으니까 너무 즐겁게 탈 수 있는 거죠. 그 중에 지금 제가 가는 이 카퍼 마운틴의 가장 특징 중에 하나는 미국에서 하프파이프를 가장 빨리 엽니다. 제가 선수 시절 십 년 전만 해도 파이프를 십일월 달에 열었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여는 곳이 카퍼 마운틴이었습니다. 지금은 기상의 문제로 십이월 초에서 중순까지 지금 열고 있는 상태이거든요. 하프파이프가 굉장히 좋은 게 특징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슬로프들이 타기 좋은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village가 잘 돼 있어서 지금 가는 카퍼 마운틴의 village가 총 세 개가 있어요. 이스트 빌리지, 메인 빌리지, 어퍼 빌리지. 오늘 저와 함께 카퍼 마운틴 즐겁게 snowboarding 해보시죠. 주차장이 공짜 주차장과 유료 주차장이 있습니다. 공짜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버스를 타고 들어가야 되고, 유료 주차장에는 돈을 지불하고 스키장 앞에다 주차를 하는 건데, 저희는 오늘 유료 주차장에 주차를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이따가 주차장 요금을 알려드릴 테니까 깜짝 놀라지 마세요. 자, 지금 앞에 보이는 저 슬로프가 이스트 빌리지에 붙어있는 슬로프예요. 그래서 카퍼 마운틴은 이스트 빌리지, 센터 빌리지, 어퍼 빌리지를 다 스키장 정상에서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스트 빌리지에 있다가 스키장 올라가서 그냥 센터 빌리지 갈까? 그럼 센터 빌리지로 내려가서 센터 빌리지 놀다가 다시 또 올라가서 어퍼 빌리지 갈까? 어퍼 빌리지도 가고. 오늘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 센터 빌리지에 가서 보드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우드워드라고 그 스키 스노보드 익스트림 스포츠 하는 선수들이 가서 트램블링 타고 점프해가지고 메모리 폼 떨어지고, 옛날 시대에는, 지금은 뭐 에어매트도 있고 하지만 옛날 시대에는 아무것도 그런 게 없었어요.
음. 네.
그래서 트램블링에서 연습하거나 아니면 점프해서 폼에 떨어지는 게 굉장히 안전했는데, 그걸 유일하게 처음 만든 곳이 우드워드예요. 그래서 선수 때 저기 엄청 갔었고, 지금도 어린이들이 꼭 선수가 아니더라도 우리 방방이 타러 막 가잖아요. 저기 방방이가 미친 듯이 잘 돼 있습니다.
음.
저기 지금 이제 왔어요. 저 보여요? 금액 보여요? 얼마라고 써있어요?
사십 분이요.
<laughs>
하루 주차비가 약 육만 원. 한국 공영 주차장 월 주차비 정도 되네요.
지금 스키장 여기 보이면 뒤에 보이는 데가 센터 빌리지에 있는 중간 슬로프인데, 여기 바로 앞에 되는 주차 요금이 사십 불인데 저기보다 더 가까이 되는 데 있거든요. 더 붙어 있는데 거긴 육십 불이에요. 저희는 조금 떨어져 있다고 사십 불 내고 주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딘가요?
와, 여긴 센터 빌리지, 카퍼 센터 빌리지인데 사실 이거 봐봐. 너, 너무 이뻐.
아, 나만 이쁜지 모르겠는데 너무 이쁘고, 그리고 옆에 여기가 호수야.
약간
그래서 여기서 그 스케이팅도 하거든.
맞아요.
그런 거 보면은 그냥 여기 봐봐. 여기 앉아서 그냥 힐링이야. 근데 숨이 너무 차. <laughs> 진짜 오버한 게 아니야 진짜. 왠지 알아? 미국에서 제일 높아 해발이 삼천 미터가 넘어. 그러니까 센터빌리지만 구경해도 되게 재밌는데 요새 경기가 안 좋아서 사람이 없어.
사람이 진짜 없어. 그리고 문 닫은 가게가 너무 많다.
그리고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아, 보드 타자. 어. 진짜 파이프 파이프 진짜 좋고 진짜 빨리 열고. 지금은 월드컵 중이에요. 스노보드 월드컵이랑 스키 월드컵 같이 하고 있어서 아쉽지만 제가 타질 못합니다. 타는 모습 보여주면 너무 좋은데 그냥 오늘 라이딩 하면서 슬로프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어디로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이제 카페테리아 가고 있어요. 요새 미국 물가 들어봤어요? 카페테리아에서 뭘 사 먹을 수 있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보자. How much is one pizza? fourteen? So one piece is fourteen. 지금 조금 충격 먹은 게 피자 한 조각, 슬라이스 한 조각이 fourteen. 거기에 tax까지 붙으면 거의 한 이만 팔천 원? 이만 칠천 원?
그러니까 거의 삼만 원. 한 조각.
내 지금 내 표정 어때?
똥 씹은 것 같아요.
피자 한 조각 요 정도면 햄버거 얼마일까? 이게 그냥 싱글 버거야. 근데 솔직히 싱글은 베이컨이 없어. 베이컨을 넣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베이컨을 넣으면 이십육 불. Tax까지 하면은 한 이십칠, 팔, 이십팔 불.
이십칠 분.
그러면 오만 원 정도?
제가 진짜 충격받은 게 뭔지 아세요?
뭐야?
한국에서 편의점에서 음료수 사 드세요?
어. 편의점 음료 사 먹지?
제가 어제 정말 너무 목이 말라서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레드불이.
어. 어. 어.
전 솔직히 한 많이 잡아서 오 불 생각했거든요?
구십 불. 오 불. 그치, 나도 오 불 정도 많이 잡아서.
얼마인지 아세요? 이게 진짜 체감이 확 돼요.
얼마? 근데 얼만데?
Tax 포함 구 불. 그럼 만 오천 원이거든요? 제가 이걸 어제 바코드를 찍고 만 오천 원이라는 거예요.
잘못 찍었겠지.
구 불인 거예요, 생으로.
잘못 찍었겠지.
진짜 고민을 한 삼십 초 했어요, 계산대 앞에서.
잘못 찍었겠지. 두 개 찍었겠지.
맞더라고. 맞더라고.
하나에 구 불이야.
하나에 구 불.
레드불 협, 레드불 협찬 기다리고 있습니다.
체감이 확 되지 않으세요?
<laughs> 지금 만 오천 원에서 못 먹으니까 솔직히 해줄 수 있잖아요, 못하나. 레드불. 기다릴게요. 김강선 선수도 같이 너랑 먹을 테니까. 네. 결국에는 너무 배고파서 뭐 하나 먹고 싶었는데 심지어 음료수조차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미국 스키장 하면 좀 느꼈던 게 있는데 초급자 슬로프가 없다? 우리나라는 딱 초급 해가지고 리프트 해가지고 초급자 슬로프가 딱 크게 되어 있잖아. 미국에서 그렇게 크게 초급자 슬로프를 본 적 있어?
약간 허들이 높아요.
맞아. 진짜 되게 강하게 강하게 시작해.
시작부터 어 강하게 키워.
강하게 키워. 그러니까 초급자가 타기가 쉬운 슬로프는 많지가 않아. 요새 세계적으로 리프트가 어떻게 바뀌고 있냐면 체어랑 곤도라랑 같이 운행해. 그래서 지금 나는 곤도라를 타기 위해서 곤돌라 라인을 타러 온 거야. 그러니까 추우면 곤돌라 타면 편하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곤돌라만 있거나 리프트만 있는데 여기는 보면은 이렇게 chair lift가 돌아가고 그 다음에 곤돌라가 있지. 그래서 되게 이게 좋은 것 같아. 골라 탈 수 있는 게.
약간 외국은 이런 시스템이 많아졌는데 아직까지 한국에 없는 것 같아요.
음. 한국은 진짜 속상하게도 투자를 안 해. 한국 리프트 타면 녹물 계속 떨어지잖아.
엄청 시끄럽고.
엄청 시끄럽고 엄청 느리고.
네. 교수님, 제가 느끼기에는 카퍼 스키장은 지금 우리가 올라가고 있는 이 리프트랑 이 슬로프가 메인이거든요.
네. 메인이야.
근데 저 처음 봐요. 지금 우리가 올라가고 있는 이 길이 스키장 열었는데 이 슬로프가 안 연 걸 살면서 처음 봐요, 저.
나도 거의 여기 이십 년째 오, 오고 있는데 이렇게 눈이 없는 걸 처음 봐. 그리고 온도가 일단 너무 높아. 그러니까 지금 이상기후가 확실한 거는 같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여기 카퍼에서 며칠 탔잖아.
네.
데크에 돌 자국들이 막 그냥 다 눈이 없어서 돌이 지금 슬로프에 많아. 그러니까 슬로프 상태 그렇게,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 지금 여기 지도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센터 빌리지, 그리고 이스트 빌리지, 그리고 제가 어퍼 빌리지라고 얘기했던 웨스트 빌리지가 있습니다. 어퍼 빌리지 아니라 웨스트 빌리지예요. 그 위에 루이스 랜치라는 마을이 또 형성돼 있고, 그러니까 이 엄청 거대한 마을에 스키장이 붙어 있는 건데 지금 슬로프가 몇 개인지 보이시나요? 셀 수도 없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올해 눈이 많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이 초록불이 켜져 있는 게 오픈되어 있는 리프트인데 하단부에만 초록불이 켜져 있고 상단부에는 전부 다 빨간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단에 오늘 올라갈 수 없고 하단부인 아메리칸 이글과 아메리칸 플라이 딱 두 군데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메리칸 이글을 타고 올라오시면 미니파크가 존재합니다. 생각보다 미니파크에 사람이 엄청 많아요. 스키와 스노보더 모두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왜 익스트림 스포츠입니까? 위험에 도전하고 점프하고 레일 타고 박스 타고 하니까 익스트림 스포츠 아니겠습니까? 보타남 익스트림 스포츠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로 갈게요. 스위치로. 스위치로 가다가 one eighty in 하고 다시 one eighty. 그 다음에 여기선 똑같이 돌리고 one eighty 하려고 했지만 못하는 거. 그래도 이 정도면 잘 타는 거야.
놀랬어요.
놀랬어?
네.
왜, 왜?
아, 헬멧을 안 써가지고 <laughs> 넘어질까봐.
<laughs> 헬멧 꼭 쓰세요. 헬멧 꼭 쓰세요. 카퍼 마운틴의 장점 중에 하나가 슬로프의 넓이가 좁은 슬로프가 거의 없어요. 다 굉장히 넓어서 long turn하기도 편하고 뭔가 막 정신없는 거 있잖아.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지금 오늘의 설질은 어제 눈이 좀 내렸거든요. 그래서 좀 뽀송뽀송하고, 예, 아이스가 박히진 않고 좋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타보시죠.
Sky split, wheels grip, heart won't quit, adrenaline high. We don't sit, we don't quit. Board snap, sad tricks, flare, feel that hit. Adrenaline high, yeah, we ride, we legit. Concrete jungle, I'm Tarzan on a rail. Flipping through the chaos, balance never fail. Snow sprays wide, I'm carving my tail. Gravity's my rival, but I prevail. Shredding past fear, leave it in my wake. Each grind, each spit, and every leap I take. The board's my canvas, the air's my paint. Crash and burn, now that ain't my fate.
오랜만에 카퍼를 왔는데 카퍼에 가장 크게 바뀐 점이 하나 있어. 그게 바로 personal cover야. 지금 카퍼 마운틴이 완전 온통 파래. 리프트 이 뚜껑도 얼마나 파래.
아,
그러니까 되게 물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되게 청량감 있고 추울 때는 엄청 더 추울 것 같아.
리프트를 타는데 마이크를 떨어뜨려서 리프트에서 떨어졌어요. 보타남이. 보이세요? 아니, 무슨 일이에요? 왜 옆에 있다가 사라졌어요, 갑자기. 떨어졌어, 리프트에서.
떨어졌어.
와, 깜짝 놀랐어요. 없어져가지고 갑자기.
리프트에 떨어졌어. <laughs> 너무 집중해서 탄 나머지 길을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린 게 아니라 잘못 들어왔어요. 오른쪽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왼쪽으로 빠지니까 제가 어퍼 빌리지라 그랬죠. 이게 왜 어퍼 빌리지냐면 upper가 위에잖아요. 지금 딴 쪽 저 멀리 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출발했던 센터 빌리지로 가려면 버스를 타거나 아니면 리프트를 한 번 더 타서 또 올라간 다음에 넘어가야 돼요. 근데 어쨌든 지금 여기 해발 몇 미터라 그랬죠?
삼천 미터.
진짜 너무 숨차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우드워드 익스프레스, 리프트 이름이 우드워드 익스프레스예요. 음, 우드워드 익스프레스 타서 또 어떤 모습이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가 있는지.
Let's go.
미국에 처음에 왔을 때 정말 쇼킹했던 게 뭔지 아세요?
어. 뭐야?
우리 지금 뭔가 이상한 거 없어요? 아니, 이거 맞추면 뭐 하나 보내주세요.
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맞힐 수 있을까? 하나 보내줄까?
네.
하나 맞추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뭐가, 뭐가 이상한지.
진짜 우리 한국에서 리프트 타면은 직원들이 뭐라고 해요?
어. 안전바 내리세요!
아니, 리프트를 탔는데 자연스럽게 안전바를 내렸어요, 저는.
어. 어.
근데 옆에 아저씨가 막 뭐라고 욕을 하는 거예요. 왜 말도 없이 막 내리네요.
어. 어.
뭔 소리야 하고 봤는데 미국은 그러니까 안전바가 있는데 안전바를 내리지 않아요.
이게 안 돼. 어.
내리면 오히려 욕을 먹어요.
내가 설명해 줄게요. Culture예요. 근데 스키장마다 culture가 달라요.
네,
어느 스키장은 내리는 게 culture예요.
맞아요.
어느 스키장은 특히 맘모스, 캘리포니아 가면 안 내리는 게 culture예요.
심지어 맘모스의 어떤 리프트에는 안전바가 없습니다.
맞아.
안전바가 없고 심지어 이 봉만 달려있는 것도 있어요.
어, 맞아.
그냥 생으로.
그치. 안전바가 없는 곳도 있어.
그래서 저 사실 지금 되게 무섭거든요. 일단 내릴까요?
나도, 나도 이거 되게 싫어해.
되게 싫어하거든요.
나도 이거 안전바 안 내리는 거 되게 싫어해.
그, 그래서 오늘 카포 소개 영상이니까 혹시 카포나 맘모스 뭐 이런 캘리포니아, 콜로라도주 스키장 가실 때 리프트 탈 때 꼭 안전바 옆에 양해 구하고 내리세요.
어. 응, 응.
그냥 내렸다가 욕먹습니다. 이거 꿀팁.
제가 말 안 했어요. <laughs> 감사해요 하라고.
저는 내려요 항상.
아, 리프트 안전바 안 내려서 잠깐 잊어버렸어요. 하지만 길을 잃어버리는 이 경험을 하게 되잖아. 한 번쯤은 다 그러잖아. 근데 스키장이 크니까 지금 여기 보면 절로 갔었어요. 절로. 절로 갔어요. 이게 이렇게 길을 잃어버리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재미가 또 하나 미국 큰 스키장 가면은 또 하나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센터빌리지로 가봅시다.
Twist tight flips like a Gemini, dark scent growl in the lungs of the baseline. Drums hit hard, feel it shake through the spine. Powder trail vanish, goes through the haze. Adrenaline rush, I'm lost in the blaze. Spins on the board, rotations amaze. Fast paced life, no time to delay. Shred the edge, no fear, no end. Shred the edge, full send, full send. Vocal chop in the wind, echo bands. Shred the edge, no fear, no end.
Stop, stop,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카퍼마운틴 어땠나요? 카퍼마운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키장 중에 하나인데 미국은 확실히 미국 스키장의 맛이 있어요. 유럽이랑은 달라. 유럽은 아, 그러니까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 경험해봤으면 꼭 좋겠어요. 스키 스노보드 좋아하신다면 꼭 한 번쯤은 미국 콜로라도에 오셔서 카퍼마운틴 말고도 브레켄리지, 베일 마운틴 정말 좋은 스키장 많거든요. 꼭 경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깜빡하고 스키장 리프트 금액을 안 알아봤어요. 어떻게 알아보러 갈까요? 아니면 집에 갈까요? 집에 가시죠. <laughs> 집에 갈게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집에 갈게요.